2022년 3월 30일 민주 시작하겠습니다. 건강 윤석열 청산하자! 집무실 국방부 이전 윤석열 호전무리 매국 호전무리 국민의힘 당장 해체하라! 북침핵 전쟁 연습 중단하고 핵 전쟁화근 미군 철거하라! 이번 대선에서 윤석열은 0.73% 차이로 이재명을 제치고 당선되었지만 대북 선제 타격, 쿼드 단계적 가입, 사드 추가 배치 등 반북 반호전망언을 내뱉으며 전쟁 위기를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19로 죽음의 벼랑 끝까지 내몰려 있는 우리 노동자 민중의 고통은 외면한 채 대통령 집무실 이전 비용으로 1조가 넘는 혈세를 쏟아붓겠다고 망발함으로써 반민중적 본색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윤석열의 반민중성은 노동정책에서 가장 심각하게 드러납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세력과 이념을 멀리하겠다며 생존권 투쟁에 나선 노동자 민중에 대한 탄압을 윤석열이 경제 6단체들과 만나면서 기업과 경제활동의 방해 요소를 제거해야 한다고 말한 것은 직접적으로 노동자의 권리인 노동 3권을 무참히 짓밟고 무시하겠다는 것과 맥락이 일통합니다. 지난해 산재사고로 828명의 목숨을 잃었고 산재 질병으로 플랫폼이 프로모션을 걸며 빠른 배달을 요구하다 60세 배달 노동자가 교통사고로 사망한 일도 있었습니다. 생존을 위한 노동은 노동자를 데려 죽음으로 몰아가는 위험한 노동이 되었고 노동자의 억울한 죽음을 노동자 개인을 탓으로 돌리는 윤석열 무리가 있는 한 노동자 민중의 생존과 발전은 실현될 수 없습니다. 현시대 경제위기와 민생 파탄, 분단과 예속의 가장 큰 피해자인 노동자들의 생존권 요구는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윤석열 무리는 노동자 민중의 생활을 외면한 채 계속해서 호전망동을 해대며 그로 인한 피해를 고스란히 노동자 민중에게 전가시키고 있습니다. 국민 여론도 무시한 채 강행되는 용산 국방부로의 집무실 이전은 노동자 민중을 우롱하고 기만하는 윤석열 무리의 본성을 보여줍니다. 집무실 이전은 선제 타격을 위한 전쟁 준비이며 우리 민중의 생명과 안전을 완전히 파괴할 수 있는 친미호전 무리의 망동입니다. 대선 직전 전미 부대통 당선 이후 주한 미 대사 대리를 찾은 것은, 그리고 그 집무실 이전을 찬성한 예비역 찬성 1000여 명의 성명이 바로 그 배후에는 군부 호전병들과 미제 침략 세력이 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역사가 보여주듯 우리 노동자 민중을 억압하고 착취하고 탄압하는 세력의 청산만이 우리가 살 길입니다. 그 청산의 시작은 윤석열 국민의힘 친미매국 호전무리가 될 것이며 그 배후에 있는 미제 침략 세력 미군을 철거시켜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노동자 민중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친미 호전 파쇼의 윤석열과 국민의힘을 청산시키고 미군을 쓸어버리는 투쟁에 나서 진정한 이 사회의 자주와 민주, 통일의 새 봄을 앞당기겠습니다. 힘차게 구호 외치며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마치겠습니다. 선제타격 망발하는 호전강 윤석열 청산하자! 집무실 국방부 이전 윤석열 호전몰이 청산하자! 친미매국 호전몰이 국민의힘 해체하라! 북지맥 전쟁 연습 중단하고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투쟁!